한 회사의 오피스 한켠에는 쉴 새 없이 울리는 전화, 벨소리와 키보드 타이핑 소리가 교차하는 바쁜 일상이 이어지고 있었다. 하지만 이러한 바쁜 일과 속에서도 점심시간만큼은 잠시 몸과 마음을 쉬어가며 재충전하는 중요한 시간이었다. 사원들은 매일 점심시간이 되면 회사 내 구내식당이나 근처 식당을 향해 발길을 옮겼다. 하지만 매일 반복되는 무거운 음식들로 인해 오후 근무 시간에 피로가 누적되고 집중력이 떨어지는 문제를 겪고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 회사는 직원들의 건강과 생산성을 동시에 높이기 위한 해결책을 모색하기로 결정했다. 회사 내 영양사와 협력하여 직원들이 더욱 건강하고 활기찬 오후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생산성을 높이는 건강한 점심 메뉴를 도입하기로 한 것이다. 이 새로운 메뉴는 단순히 칼로리를 제한하는 데 그치지 않고 뇌의 기능과 에너지를 최적화시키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었다. 식단 구성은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과 같은 필수 영양소가 균형 있게 포함되도록 하였고 각 재료들은 신선하고 자연 상태에 가까운 것들이 사용되었다. 예를 들어 메뉴에는 전통적인 샐러드 대신 퀴노아, 케일, 병아리콩 등 슈퍼푸드를 적극적으로 활용한 에너지 볼이 포함되었다. 이는 레몬 드레싱과 견과류를 곁들여 상쾌한 맛과 함께 포만감을 주었다. 또한 탈지유나 요거트를 베이스로 한 스무디도 제공되어 비타민과 미네랄 섭취를 용이하게 했다. 이러한 스무디는 열대과일을 블렌딩하여 만들어졌으며 인공 감미료가 아닌 꿀을 사용해 달콤한 맛을 더했다. 점심시간이 되면 사원들은 이러한 새로운 메뉴로 인해 이전보다 더 경쾌하고 활기 넘치는 모습을 보였다. 식사를 한 후에도 졸음이 오거나 무겁지 않고 오히려 일이 많을 때에는 더 집중할 수 있는 상태가 되었다고 입을 모았다. 또한 함께 제공된 디지털 리포트를 통해 각 식사가 어떤 신체 기능을 개선하는지에 대한 정보를 얻을 수 있어 사원들은 더욱 건강한 선택을 할 수 있었다. 이렇게 생산성을 높이는 건강한 점심 메뉴가 도입되고 난 이후에 회사의 변화는 눈에 띄는 것이었다. 직원들 사이에서는 긍정적인 피드백이 넘쳐났고 이는 자연스럽게 업무의 질 향상으로도 이어졌다. 수익성 또한 불과 몇 달 만에 증가하는 결과를 가져온 것이다. 회사는 이후에도 지속적인 메뉴 개발과 연구를 통해 직원들의 건강을 더욱 증진시키기로 하고 이러한 노력들은 직원들의 삶의 질과 회사의 성공을 동시에 높이는 밑거름이 되었다. 이렇듯 건강한 식단은 단순한 신체적 건강을 넘어 정신적 건강과 직장 내 생산성에까지 커다란 영향을 미친다는 귀중한 교훈을 얻게 되었다. 두 번째 이야기. 요리라는 행위는 일상의 한 부분으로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조리 과정에서도 주의해야 할 사항이 많다. 이 이야기는 우리가 평상시 요리할 때 실수하기 쉬운 점들을 짚어보고 건강한 조리 방법에 대해 깊이 이야기하려 한다. 어느 마을에 음식과 건강에 대해 깊이 관심을 가진 여인이 하나 있었다. 그녀의 이름은 수연이었고 그녀는 건강한 요리 방법을 찾아다니며 자신의 식탁에 적용하곤 했다. 어느 날 수연은 요리를 하던 중 친구 미영에게 전화를 받았다. 수연아, 너 건강하게 요리하는 법 좀 알려줄 수 있어? 아무래도 요즘 식욕은 돌아오는데 자꾸 위가 안 좋아서 병원을 갔다 왔어. 수연은 생각에 잠겼다. 요리는 단순히 맛을 내는 것 이상의 과정이었다. 건강을 지키려면 재료를 다루는 방법, 조리 온도와 시간, 기름 사용량 등 다양한 요소를 고려해야 한다. 그럼 우선 기름부터 조심해야 해. 수연은 설명을 시작했다. 고온에서 기름을 많이 쓰면 몸에 해로운 트랜스 지방이 생길 수 있거든. 그래서 저는 올리브 오일 같은 저온에서도 안정적인 기름을 주로 사용해. 그리고 기름을 너무 많이 쓰지 않고 팬이 달궈졌을 때 최소한으로만 넣으려 해. 미영은 메모지를 꺼내 수연의 설명을 적어내려갔다. 그녀는 기름 한 숟가락의 차이를 실감할 수 없었는데 수연의 설명을 듣고 난 후로는 자신이 얼마나 무심코 건강을 해치고 있었는지를 알 수 있었다.
수연은 이어서 말하기 시작했다. 그리고 조림이란 요리가 있어. 물을 사용해서 음식을 익히는 방법인데 이 방법은 비타민의 손실을 최소화하면서 재료 본연의 맛을 잘 살릴 수 있어. 최대한 싱거운 상태에서 양념 소스를 양념장으로 적정량만 넣는 거야. 소스를 따로 준비해서 마지막에 뿌리는 것도 방법이지. 조림 요리에 대해 들어본 적이 없는 미영은 또 다른 세계를 접한 듯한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였다. 그녀는 귀찮아서 항상 조림 소스를 대량으로 넣어 빨리 끝내는 방식으로 요리했지만 이 방법으로는 건강을 해칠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마지막으로 수연은 뜨거운 열을 이용한 조리에 대한 이야기를 꺼냈다. 또 오븐을 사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야. 오븐 요리는 기름의 사용을 최소화하면서 음식을 고르게 익힐 수 있고 고기의 경우에는 기름기가 빠져나가 건강에 좋거든. 그리고 채소는 뜨거운 물에 데치는 대신 스팀 요리를 하면 영양소 손실을 줄일 수 있어. 이야기를 듣던 미영은 감사하다는 인사를 전하며 자신의 식습관을 고칠 결심을 했다. 그녀는 더 이상 편리함에 의존하지 않고 건강을 우선시하는 요리를 할 것을 다짐했다. 수연은 친구와의 대화를 통해 자신도 몰랐던 점을 배우며 건강한 요리란 결국 꾸준한 관심과 실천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달았다. 이후로도 수연은 다양한 건강 요리법을 연구하고 새로운 요리를 시도하며 그녀의 건강한 삶을 위한 요리 여정을 이어갔다. 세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잊혀진 왕국 영양토피아에는 여러 영양소들이 함께 살고 있었습니다. 이 왕국은 하나의 규칙에 따라 움직였는데 그것은 바로 모든 영양소가 균형 잡힌 삶을 이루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각각의 영양소들은 독특한 성격과 능력을 가지고 있었고 이들이 균형을 이룰 때 모든 주민의 삶은 건강하고 행복했다는 이야기였습니다. 왕국에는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 비타민, 미네랄, 그리고 물이라는 6명의 주요 영웅이 있었습니다. 단백질은 강한 힘을 지녔고 근육을 유지하고 적을 물리칠 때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탄수화물은 마을 사람들에게 에너지를 공급하여 하루 종일 활기차게 움직이도록 만들었으며 지방은 긴 여행을 떠날 때 에너지를 비축하도록 돕고 왕국의 방어를 든든하게 했습니다. 비타민은 각종 위험으로부터 주민들을 보호하는 막강한 방패 역할을 했습니다. 미네랄은 마법 같은 능력으로 몸의 균형을 유지하며 모든 영양소가 제 역할을 다할 수 있도록 도왔고 물은 왕국 전체를 흐르는 생명의 원천으로 각 영양소를 연결하고 이들을 서로 조화롭게 만들어주는 가교 역할을 했습니다. 어느 날 어둠의 마법사 영양결핍은 이 평화로운 왕국에 혼란을 일으키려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는 모든 영양소를 무시하고 오직 몇 가지만 과잉 공급하게 되면 왕국이 혼란에 빠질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사람들에게 단백질과 탄수화물만을 먹도록 유혹했습니다. 처음에는 힘이 넘치는 듯 보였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주민들은 점점 지치고 병들기 시작했습니다. 이로 인해 왕국은 점점 쇠퇴해갔습니다. 이에 맞서 왕국의 영웅들은 모두 힘을 합쳐 대책을 강구하기로 했습니다. 각 영양소는 자신들이 필요한 이유를 주민들에게 알리기 시작했습니다. 비타민은 없으면 병에 걸릴 수 있다고 경고했고 미네랄은 몸의 균형을 잃으면 더 이상 일상 활동을 할 수 없다는 것을 설명했습니다. 지방은 오랫동안 기운을 유지하는데 자신이 필요하다고 했고 물은 자신의 부족이 모든 영양소의 흡수를 방해한다고 알렸습니다. 천천히 주민들은 하나 둘씩 돌아와 균형 잡힌 식사를 다시 시작했고 왕국은 점차 생명력을 되찾았습니다. 모든 영양소는 자신들만의 특별한 능력을 가지고 있지만 그들이 함께일 때 진정한 힘을 발휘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던 것입니다. 결국 영양소들은 서로의 중요성을 인정하며 다양한 음식을 골고루 섭취함으로써 건강과 행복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왕국 영양토피아는 영양소들이 모두 하나 되어 함께 협력할 때 비로소 진정한 조화, 건강을 이룰 수 있다는 교훈을 전하며 오늘날까지도 평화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번째 이야기. 건강하고 균형 잡힌 삶을 살기 위해 우리는 어떤 영양소가 중요한지 알아야 합니다.
특히 여성의 건강과 웰빙에 필수적인 영양소들을 이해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오늘은 여성의 삶을 더욱 건강하게 만들어줄 필수 영양소 탑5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등장할 영양소는 바로 철분입니다. 철분은 혈액을 통해 신체의 산소를 운반하는 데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여성은 생리로 인해 철분이 손실되기 쉬우므로 철분이 풍부한 식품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철분이 풍부한 음식으로는 육류, 생선, 콩류, 시금치 등이 있습니다. 철분 결핍은 피로, 빈혈 등의 증상을 유발할 수 있으니 철저하게 관리해야 합니다. 그 다음으로 중요한 영양소는 칼슘입니다. 여성들은 골다공증에 취약하기 때문에 뼈 건강을 위해 칼슘이 필요합니다. 칼슘은 뼈를 강하게 유지하고 치아를 건강하게 합니다. 유제품, 브로콜리, 케일과 같은 녹색 채소들이 칼슘의 좋은 공급원입니다. 충분한 칼슘 섭취는 여성의 장기적인 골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로 비타민 D가 있습니다. 비타민 D는 칼슘의 흡수를 돕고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일광욕을 통해 자연적으로 생성되기도 하지만 햇빛이 충분하지 않은 환경에서는 비타민 D가 풍부한 식품이나 보충제를 통해 보완할 필요가 있습니다. 연어, 참치, 강화 우유 등이 대표적인 비타민 D 공급원입니다. 네 번째로 중요한 영양소는 오메가-3 지방산입니다. 오메가-3은 심장 건강을 지키고 염증을 줄이며 두뇌 기능을 향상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여성들은 임신과 출산 과정에서 두뇌 건강이 중요하기 때문에 오메가-3 섭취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오메가-3은 주로 생선, 아마씨, 호두와 같은 식품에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영양소는 비타민 B군입니다. 비타민 B군은 에너지 생성과 신경계 건강에 필수적입니다. 여성들이 에너지를 유지하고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곡물, 육류, 달걀과 같은 음식에 많이 함유되어 있으며 여러 종류의 비타민 B가 함께 작용하기 때문에 균형 잡힌 식단이 중요합니다. 이렇듯 이 다섯 가지 필수 영양소는 여성의 건강과 웰빙을 뒷받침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충분한 섭취를 통해 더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사는 것이 가능합니다. 매 끼니 섭취하는 음식 속에서 이러한 영양소의 균형을 맞출 수 있다면 장기적인 건강 향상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여성의 삶을 더욱 빛나게 해줄 이 다섯 가지의 영양소 잊지 마시고 오늘부터 식단에 반영해보세요.